18 강화. 와, 좋다! 개꿀. 저도 엘마를 한번 플레이를 해보고 싶었었는데, 근데 이거는 엘마는 평타 안 눌러줘도 됩니까? 퍽? 마지막에 카운터만, 오, 1000만 딜. 엘마로 1000만 딜. 얘 카운터 좀 많이 해준 것 같은데. 마지막 이거는 얼리는 거는 아크틱은 어차피 좀 떨어졌으니까. 300, 200, 170. 급격하게 떨어지는구나. <laughs> 여러분들 급격하게 떨어지네. 가봅시다. 어찌됐든 간에 1000만 딜 받고, 코마만 난사하면 데미지는 쭉 나올 것 같긴 한데, 네, 지금 파티 같은 경우에는 대패로 1.5, funnel web 요렇게 세팅을 하셨고, 명속성 부여를 안 하시고 그 속성 포션 드시는 거죠, 푸어님?
어묵을 진짜 예뻐요. 위험했네요.
<laughs> 움직이는 거 따라가서 터져주나요? 오, 데미지는 세다. 데미지는 세긴 합니다. 나쁘지 않네요. 좋습니다. 카이가 안 들어왔기 때문에 딜은 좀 천천히 넣을게요. 패턴을 보시면서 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실펜. 카이가 지금 들어오면 궁극기 쓰겠습니다. 카이 들어왔죠? 끊겼어, 중간에. 중간에 끊긴 것 같은데? 아크틱토 잠시만요. 맞아? 얼음. <laughs> 아하. 이래서 데미지가 적게 나오는 거구나. 지금 얼렸습니다, 다시. 그리고 썬콜이 내가 손이 잘 안 가는구나. 7펜 있는 쪽으로. 빙결 때문에 딜은 좀 씹히긴 하는데, 어허! <laughs> 난리다 난리다. 실펜. 얼리는 거, 야, 얼리는 것 때문에 아크틱. 근데 아크틱이 점프하고요. 얼리는 거 조심하고 이렇게 가고, 이거 없애고 잠시만요. 이게 몬스터의 이펙트랑 뭉쳐져가지고 <laughs> 야, 이거랑 계속 써줘야 되는데 이게 잘 안된다. 캐릭이 세니까 그 확인하는데 기본적으로 SC 이거를 좀 잘 해줘야 된다는 느낌이 좀 어렵네요. 어렵다. 그러니까 요 세 개 스킬을 계속 딜 차징을 해줘야 된다는 게 좀 어렵네. 잠시만, 이렇게 되면 넣었다. 이거를 밑에 내려가서 쓸 걸 그랬다. 밑에 내려가서 쓸 걸 그랬는 게 뭐냐면, 아! <laughs> 여기서 깔아 놓을게요. 오케이.
아! 안돼 안돼! 시간 아깝다. 자, 충전하면서 헬버 충전하면서. 근데 확실히 바쁘다. 얘도 바쁘다. 얘도 제가 컨트롤 해보니까. 그리고 이제 이게 하면 큰일 났는데? 저 이거 좀 오케이. 여기서 꼬록꼬록 하면서 궁극기. 끝에 들어가는 딜까지는 됐는지 모르겠네. 호호! 이거 숨통 한번 하고 싶은데? 여기에 올려놓고 딜하고. 잠시만 이것만. 어차피 지금 와! <laughs> 아크틱 잠시만요. 아크틱은 딜 로스 나니까. 지금 안 죽고는 했죠, 저. 안 죽고는 했었는데. 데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집중해서 해서, 스핀만큼은 아닌데 그래도 신경을 좀 많이 써줘야 되고, 보이드랑 풀보를 쿨을 좀 많이 돌려줘야 돼. 그걸 못했습니다. 우와, 최종이 나오셨네요. 최종 목걸이. 푸어님 한턱 쏘셔야지. 축하드립니다. 최종 목걸이 나오셨네요. 아, 그리고 이제 보이드를 더 자주 써줬어야 되는데 그게 좀 안 됐었고, 스킬을 살짝 띄엄띄엄 썼다 정도? 1번에 너무 유지하려고 1.7억의 데미지가 나왔습니다. 물론 장비가 워낙 좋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것도 있고, 거기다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속성이 지금 자체 부여가 되어 있다고 해도 무기에 명속을 박은 다음에 넷마랑 가는 게 딜뽕이 너무 크긴 해요. 그런 것까지 감안을 하셔주시고, 로터스 무기가 18강이라는 거 까지도 생각을 좀 해주셔야 되는 딜표이긴 하지만, 결과적으로 지금 코마반 없이 이렇게 했는 거잖아요. 이게 무업이고, 그 다음에 이것도 무업에 가깝다고 생각해요. 7펜 헬, 이건 좀 괜찮긴 한데 스킬이 올라가서, 근데 한정적이긴 하죠. 그리고 얘도 최상까지는 올라가기는 좀 애매한 거긴 하거든요. 33이라서.
신발 같은 경우에도 풀 차징으로 가게 된다라고 하면 보이드, 7펜, 그리고 풀보 요렇게만 굴려도 계속 쿨이 돌아오는 느낌. 그리고 목걸이가 이제 고유 옵션 제외하고서는 무옵이죠. 거기다가 그러니까 악세 쪽에서 GBL이면 좀 괜찮은데 그게 아니신 상황이시기 때문에 거의 이제 몽둥이 하나로 딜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 몽둥이 너무 좋긴 하죠. 앞데미 789에다가 깔끔하기 때문에 고유는 5%가 나오지 않으신 상태이시고, 네, 그래서 군데군데 빈 게 있긴 하지만 그래도 엘마가 어느 정도 딜이 나오긴 한다. 다만 내가 플레이를 해보니까 스피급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신경이 많이 쓰여졌어요. 차징을 해야 된다는 개념, 그리고 그 차징을 하고 나서 움직일 수 있는 스킬이 있고 움직이지 못하는 스킬이 있다는 점, 그게 좀 헷갈렸고, 이거는 제가 주로 하는 캐릭이 아니니까. 그리고 그 캐스팅이 끊어질 수도 있다는 점, 그것 때문에 좀 빡세긴 하더라고요. 명속성 마법을 통해 가지고 넷마랑 같이 갔다는 점, 요거까지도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